여기 뭐라도 굴러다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뭐라도 굴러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괜찮아.
조금 시켜줄까? 1인분이라도?
아니야.
안주 중에 하나 시켜야 돼.
왜?
나한테 오늘 어떻게 남자랑 밥 먹나 해서 친구들 기다리고 있어요. 여자 친구들이 애들이 막 다들 막 솔로 남편 솔로 막 가라고.
2부 이후에.
못돼.
누가 윤미 쓰레기야?
아니 너가
그만 들어.
막 아직 연락하고 막 이러지.
야 젓가락 하나만 달라 그러면 안 되냐?
달라 해봐.
아 진짜.
이거
저쪽으로 가볼래?
관종 김하루.
나 간정.
아니 아니야.
저희 안주예요.
어, 어, 기다렸다가.
안주가 몇 분 만에 나왔죠?
안주가 30분 걸렸어요.
와우.
<laughs> 횟집인을 위해서.
어, 진짜 뭐 묻었. 머랭이 왜 맛이 없어? 머랭이 왜 맛이 없어?
아 진짜 머랭인데 맛이 없어.
아, 치지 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쁘지?
개 예뻐.
예. 얘 이거 이거 찍어놨다가 편집해서 보내줘야겠다.
이거 딱이지 않냐 우리 거? 와! 최고야.
그만해. 야, 야, 형.
저 그만.
그만해.
정말.
에바야, 에바야.
이거 나, 어, 애들한테 해줘, 해줘. 아주.
어야.
그만 가만히 있어.
켜요, 켜요.
나 이거 해? 아, 이거 기다려.
야 이거 왜?
뭘 왜 숟가락?
나 이거 해야 돼.
일단 노래 부르는 줄
나 이거 놔야 돼.
아 너무
알았어.
나 이거 놔야 돼.
감사해요. 야 내가
얘들아, 이거 놔야지. 나는 모든 게
기반이 오늘 왜 이렇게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미안해서 그래.
다 이렇게, 나는 다
너 오늘 못 가겠다 야.
안 가려고.
이렇게 준비가 된 다음에 해줘.
얘들아 연, 얘들아 불 좀 켜면 안 돼. 연속 뜨겁다.
안 돼. 비켜, 빨리.
어.
오케이, 준비 완료.
야, 야 갑니다.
오케이.
나 킨다, 나 킨다.
와우. 아 여러분, 자 불이
야, 아쉽다.
막, 완전 어색해.
밝았습니다.
우리의 28살 메리 크리스마스를 위하여.
사실 위하여. 어, 짠이 없다. 아.
어, 짠 있어야 되는데.
어, 고마워.
어.
하나, 둘, 셋.
Oh my god.
각자 입냄새를 맡으며.
아, 개돌았네, 진짜.
야, 그거 너무 너무 카메라 의식하는 거 아니야, 다들?
왜? 아니, 이거 내가 알아서 편집 잘할 거야.
너 지금 무시하는 거야?
과연.
어, 조금 무시했네. 아, 잘못했다.
어머, 야, 여기 소주잔 하트야.
아, 내 치죠.
야, 소주잔 하트야.
다들 왜 이래?
야, 근데 다, 그럼 다, 다
하트라고.
진짜다.
같이 짠할 때는 이렇게 해야 돼.
나도 하트 좀 줘.
얘들아, 짠할 때.
술을 이빠이 먹고 입도 못 놀리도록 취했어야 됐는데.
아, 뭔데, 이거.
야, 소주잔 하트야.
아, 해봐. 네 들어봐.
왜? 이렇게?
아, 잔 달라니까 왜 손에다가
짠할 때 이렇게. 짠.
진짜 짜증난다.
손에다, 손에다 따라 잔 달라고.
용전이
잔 달라고.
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사고 치셨어요.
아, 다 같이
정말 oh my god이다.
왜 그러는데?
동영상 찍어, 동영상 찍어. 사고 쳤다고.
쟤 왜 저래?
오늘 미쳤 따라, 니가.
너무 신났는데?
니가 따라.
나 집에 갈래.
너 진짜 집에 갈 거야?
너 못 가, 못 가는 거 아니잖아.
너 근데 원래 아니 와, 와인이 거의 사자, 사약 수준이야.
와인. 근데 원래 하우스 가득 들었는데. 원래 하우스 와인 요만큼 주시잖아.
이거 이렇게 올려줘. 와인 고봉으로 주셨어요.
이거 진짜.
저희 와인 고봉으로 주셨어요.
진짜 더블이에요. 이만큼밖에 안 나. 이게 뭐야, 와인이.
감사합니다.
막걸리처럼.
감사해요. 꼭 올려.
고봉 와인. 나 내려놓고, 어? 이거 뭐.
그니까 아, 이게 와인이 아닌데?
와인잔이. 이거 먹을까? 아, 그니까.
음.
와우, 너네랑 와인이라니.
와인잔이 너무 무거워.
어, 두둥 두둥 소리가 난다.
두 손으로 먹어야겠다.
손목이 아프지 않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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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원래 원래 요만한 거 알지?
드디어 요만큼 있어야 돼.
얘들아 원래 하우스 와인 요만큼 한 거 아니야?
잘 안 보이긴
맞아. 원래 하우스 와인
어, 요걸로 안 먹은 거 같아.
하지만,
이만큼 있어야 돼.
여러분, 와인이 안 보이네?
여기 있을까?
우리의 치즈. 어.
어, 계속 돌아. 어, 근데 이거 뭐야? 그 상태로 찍어봐.
아이폰 11.
이거 기본 카메라야? 어 기본이야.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 찍어봐. 뭐가 막 돌아.
좋겠다.
돌아?
응? 아니, 부르페 받은 거 너무 웃겨. <laughs> 윤미가 사준 딸기 우유. 부르페 초코 우유. 윤미가 사줬어요.
지랄 마요.
너무 어색하다.
너
지랄 마요.
유튜버 하지 마.